2023년 3월 20일 월요일 새벽 말씀 첫 번째 잠언이 이러합니다. 너희는 모두 희귀종 나무같이 귀한 자들이니 저마다 자기를 점검하여 자를 것은 자르고 버릴 것은 버리고 드러낼 것은 나무 뿌리같이 드러내면서 자기를 온전하게 만들어라. 그러면 작품나무 같이 전보다 더 귀하고 가치 있게 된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잠언이 제게 특별히 들린 이유는 제가 다니던 교회에서 쫓겨났음에도 불구하고 2019년 쫓겨났습니다. 쫓겨났음에도 불구하고 JMS를 나가지 않고 오히려 정총재에게 직접 하소연하여 문제를 해결하였고 2020년 초에 월명동에서 발견된 가장 주목을 받고 하얀 돌로 단장까지 멋지게 해놓은 아주 인기 있는 아주 눈에 띄는 소나무였기 때문입니다. 저같이 환란에도 엄청난 환란에도 전혀 흔들리지 않는 뿌리 깊은 신앙인들을 상징한다고 말씀해 주셨던 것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도 제가 정총재님께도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저한테 주시는 선물인 것 같다고. 자, 그런데 제가 영상을 이제 올리자 야, 너는 뭐 못생기고 나이도 많고 키도 뭐 큰 것 같지도 않고 정총재가 거들떠보지도 않았겠다 이러면서 비웃고 조롱을 해서 제가 2020년 23년 3월 12일 영상에서 나도 정총재에게 이런 선물을 받았다 이렇게 보여준 것 중에 하나가 이 희귀종 대걸작 소나무 뿌리솔이었습니다. 저에게 주신 선물 영상을 남긴 후 7일 후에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감동 주신 잠언 말씀으로 보내주신 것이니 이제 제가 저만의 착각은 아니지요. 이 잠언 말씀이 나오기 이전에는 JMS의 유튜브 채널이 있었으나 정명석 총재의 혐의를 적극적으로 다루지 않고 오직 말씀과 찬양을 올리는 방면으로만 이용되었습니다. 오직 저 혼자 JMS 내부의 허락을 받지 않은 채 정총재 혐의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채널이다 보니 외부뿐만 아니라 내부에서도 JMS 내부에서도 저를 이상하게 쳐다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물론 지금도 일부 분들은 저를 좀 멀리하고 이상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러나 이제는 JMS의 공식 유튜브뿐만 아니라 놀러와김원희, 막차타, 시원한 아침, 부산섭리 등등 많은 채널에서 적극적으로 정총재의 무고함과 억울함과 방송의 조작성과 허위성 등을 드러내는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제 개와 늑대의 시간은 끝나갑니다. 황혼 무렵 저 언덕 너머 다가오는 실루엣이 내가 기르던 개인지 아니면 나를 해치러 다가오는 늑대인지 분간하기 힘들던 혼돈의 때는 이제 서서히 저물어가고 확실한 진실과 팩트가 드러난 때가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무리 악한 자일지라도 회개할 기회와 시간을 주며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이시지만 그 죄가 관영하여 때가 차면 지체치 않으시고 단호하고 무섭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진정 살아계심을 확실히 깨닫게 될 것입니다. 진실과 팩트가 드러났을 때 웃는 자가 진정한 승자입니다.